안녕하세요, 쭌마입니다. 부드러운 상태의 버터를 핸드믹서로 잘 풀어줍니다. 설탕하고 소금을 넣어주고 알갱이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세요. 주걱으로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 계란은 미리 풀어준 다음에 소량씩 넣어주고 섞어주는데요. 이때 바닐라 익스트랙을 함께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주걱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세요. 박력분하고 아몬드 가루를 체에 쳐서 넣어주는데요. 채를 치지 않으면 가루가 뭉칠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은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주걱을 세워서 가르듯이 섞어주세요. 반죽이 더 이상 섞이지 않으면 준비해 놓은 깨를 넣어주고 가볍게만 전체적으로 섞어줍니다. 손을 사용해서 반죽을 한 덩어리로 뭉쳐주세요. 반죽은 양이 많기 때문에 두 개로 나누어 준 다음에 각각 랩을 씌워서 적당한 두께로 밀어주세요. 냉동실에서 1시간 굳혀줍니다. 휴지한 반죽은 원하는 두께로 잘라서 팬닝을 해줍니다. 오븐 170도 15분 구워줄게요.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쿠키는 식힘망에 올려서 식혀주세요. 많이 달지 않고 먹을수록 고소하고 맛있는 건강 쿠키입니다. 그럼 레시피 참고하셔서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